하회탈이 국보로 지정되면서 탈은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보관하고 별도로 제작된 탈이 탈춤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10점의 국보 하회탈과 병산탈이 52년 만에 고향 안동에서 이달 말 전시됩니다. 조동진 기자가 미리 만나봤습니다.
엄하고 추상 같은 기품이 서려있는 선비탈, 온화한 미소로 양반의 체통을 담은 양반탈, 수줍은 미소를 머금은 부네탈과 보기만 해도 웃음을 선사하는 턱빠진 이메탈, 하회탈 11점과 병산탈 등 국보 제121호 10석점이 지난 1964년 안동에서 국립중앙박물관으로 떠난 지 52년 만에 다시 고향을 찾았습니다. 그동안 개별적으로 서너 점이 안동에서 전시된 적은 있지만 이처럼 10석점 모두가 안동에서 전시되기는 고향을 떠난 이후 처음입니다.
하회별신굿탈놀이가 세계 무형문화유산에 이제 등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동 시민과 전 국민들의 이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그런 기획 의도로 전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보통 탈놀이 가면은 바가지나 종이로 만들어 탈놀이를 하고 난 뒤에는 태워 없애지만 오리나무로 조각하고 한지를 발라 옷칠한 하회탈은 마을의 신성한 공간에서 보관됐습니다. 고려 중엽에 만들어진 하회탈은 1954년 미국 문화원에 소개되면서 세계적으로 알려졌고 1964년 국보로 지정돼 국립중앙박물관에 위탁 보관돼 왔습니다.
또 우리 지역에 우수한 전통문화가 있다는 자부심도 곁들이면서 이 탈이 향후 안동에서 좋은 시설이 갖추어져서 우리 안동에서 전승되었으면 좋지 않겠나.
역사성과 다양성, 예술성 등 인문학적, 민속학적 가치를 지닌 하회 병산탈의 원형을 접할 수 있다는 것은 좀처럼 갖기 어려운 기회입니다. 국보 하회탈은 이곳 안동시립민속박물관에서 오는 27일부터 12월 11일까지 기획전으로 전시되면서 일반인에게 공개됩니다. MBC 뉴스 조동진입니다.